대비마마, 어서 털고 일어나십시오. 종친들이 다들 불안해합니다.
종친이란 자들 내 하나도 걱정되지 않네. 하전이가 저리 비명횡사하는데 자네 말고 말 하나라도 보탠 이가 누가 있노?
송구합니다, 마마.
그럴 것 없네. 자네는 할 만큼 했으니.
할마마마, 부디 강령하셔야 합니다. 마마의 눈물을 뵈면 제 마음이 찢어집니다. 차라리 제가 죽고 도전군께서 사셨어야 합니다.
뭐라, 어찌 그런 말을 하느냐.
저같이 쓸모없는 어린아이보다 도전군이 사셨어야 합니다.
어리석은 소리 말거라. 어찌 그런...
무엇보다 진심이셔야 합니다. 진심으로 대비마마를 위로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제왕 도련님은 진심이셨습니다. 대비께 그 마음이 닿았더군요.
나도 깜짝 놀랐네. 자네 봤나? 우리가 나갈 때까지 대비께서 제왕이의 손을 꼭 잡고 놓지 않으시던 걸 말이야.
예, 저도 봤지요. 하나, 방심하지 마십시오. 김병훈은 군을 도발하고 시험할 겁니다. 그걸 받아 넘기셔야 합니다.
<laughs> 걱정하지 말게. 내 더욱더 파랗고로 살아갈 생각이네. 우리가 품은 희망을 결단코 저들에게 들키지 않겠네.
그러시다면 이번엔 이기실 겁니다.
가세. 음.